너무하네. <laughs> 유쾌하게 헤어지지 못했어, 우리. 맞아, 아니야.
오이 오이 과거는 과거는 집어쳐?
샘튜브! 진짜 이, 이, 이거를 원해요? 진짜로? 아, 개꿀잼 각 대신에 그냥. <laughs>
미쳤는데.
그니까.
둘이 말도 안 하고 빡겜하겠노.
<laughs> 응?
샘님, 샘님 가능?
<laughs>
<laughs>
가능?
아니 벌칙이 이 정도는
가능?
선홍님 가능?
돼야지 진짜 목숨 걸고 하지.
샘님은 가능?
좀비 좀비 게임처럼.
그치, 그건 맞지.
<clears throat> 가능?
네,
저 선홍님 의견 따를게요.
<laughs> 왜 이걸 내 의견을 따라?
오.
본인의 의견이 어느 정도 반영이 돼야죠.
아, 그러면은 한, 한
제 의견을 따릅시다.
아니요, 아니요.
일 일?
아, 일 일.
이 정도? 응.
일 일 정도는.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음, 네.
우결은 오늘부터 시작한 걸로 합시다.
네. 아, 그치. 오늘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
어, 그니까.
오늘부터지. 바로 해야지.
맞아.
그러니까 열두 시 지나면 이제 육 일 남은 거야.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치. 아, 맞네.
이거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다?
아, 그치. 오늘부터 당연히 일 일이지.
어?
<laughs> 나 아까 일 일이었잖아.
아, 진짜?
어.
어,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어.
그치, 그치.
<laughs> 왜, 왜, 왜 그러세요? 저희가 오늘부터 일 일 하겠다는데 왜 그러세요?
맞아. 우결은 저희가 알아서 하는 거죠, 여러분.
음. 맞아요. 저희가 좀, 에? 우결 좀 하겠다는데 왜 그러시지?
맞아. 그럴 거면 여러분 가서 미연시나 하세요.
응.
왜 여기서 방송 보고 있어? 맞아, 아니야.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응, 우리가 우결하겠다는데 왜 반대하세요? 진짜 너무하시네.
맞아. 우리가 서로 좋아해서 지금 우결하는 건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맞아, 우리가 서로 좋아해서 오늘부터 꼭 해야겠다는데. 그 잘 지내셨죠, 그동안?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아, 왜? 물어볼 수도 있지!
바바 구비사기단
<laughs>
아니, 맞지, 맞지.
어떻습니까?
물어볼 수 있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하니까.
잘 지냈냐고 물어볼 수도 있지.
아, 잘 지냈지.
응, 응.
너는 잘 지냈어?
나? 아니.
그럼 분별하시든가.
<laughs> 뭐야? 왜, 왜 못 지냈어?
너무하네. <laughs> 유쾌하게 헤어지지 못했어, 우리. 맞아, 아니야.
오이, 오이, 과거는, 과거는 집어쳐?
아, 과, 과거는 과거야?
지금, 지금이 중요한 거야.
지금이 중요해?
과거는 과거일 뿐이야.
맞아?
지금이 중요해.
지금은 이렇게 같이 우결하고 있는 거니까.
그치. 우리가 사귀는 딱 육 일이 중요한 거니까.
사귀는? 맞지? 우결이니까 사귀는 거지?
<laughs> 맞지, 맞지?
어?
내가 말 실수한 거 아니지?
어, 실수인데 내가 한번 그냥 커버 쳐줬어.
어. 아, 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우결하는, 아니, 우결이 우리 결혼했습니다, 아니야?
어. 맞지?
그게 사귀는 거 아니야?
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우결하는?
가상으로 사귀는 거지. 어, 가상으로.
그치, 그치.
아, 이 네 글자를 빼먹었네.
가상연애지? 맞지, 맞지.
죄송합니다.
아, 그니까 내가 좀 실수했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국어가 좀 딸려가지고 단어를 생각을 못했어요.
아, 그럴 수 있지. 괜찮아. 다 좋아.
음, 음, 음. 음, 음. 좋아, 좋아.
왜 끝냈노? <laughs> 아니, <laughs> 이해가 안 가는 게, 아, 시작했던 건 그렇다죠.
<laughs>
끝낸 거는 본인들끼리 얘기해서 잘 끝냈다 해놓고 <laughs> 왜 또 미련 가지냐고. 그럴 거면 우결 계속하지. 윤이샘 똥바보 멍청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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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보 바보.
Four.
안 돼, 안 돼. 우결을 더 했잖아? 나 방송에 집중 못해, 이제 그때부터.
Shotgun.
<laughs> 오늘 이거 드시나요님 천삼백 원 고맙습니다.
네.
짤랑짤랑.
짤랑짤랑.
네.
<laughs>
야, 저게 어딜 봐서 우결이야. <laughs> 야! 우결이라며!
어, 깜짝아.
윤이샘! 야! 너 신결 아니라며! 우결이라며! 어디서 사기치고 있어!
이분 발성이 좋으신데?
이게 어딜 봐서 우결! 우결이지.
저는 프라이빗 응원해요.
아, 모르고 해요. 아, 감사합니다.
스트, 히.
난 좀 빠져도 돼? <laughs> 나는 좀 오히려 난 불편해서 난 좀 그것도 좀 솔직히 난 바라는 것도 좀 있어. 난 좀 빠졌으면 하기도 해. 이게 기만이 아니라 아니 님들이 한번 달아보고 살아보세요. <laughs> 아, 은근히 불편하다고. 아, 진짜로다가. <laughs> 구독해줘. 야, 김교시가 나 미치겠다. 야, 우결 끝났거든? 근데 어제 푸제랑 이제 선홍님이랑 이제 게임을 했는데 게임 져가지고 우결 일주일 더 하게 생겼다. 선홍님이다. 야, 나 어떡하냐 이거? 이거 이제 나 이거 뇌절 씨겨워가지고 나 지금 요즘 멘탈이 안 좋다 야.
<laughs>
돈 해줘.
바꾸면 어떡해?
이런 내가 살아 숨쉬는 걸로 몇만 명의 사람들이 슬퍼하고 아무도 누구도 원하지 않는 그런 세상이었다면 좋았을 텐데, 이런 내가 사라진다고 해도 몇 억 명의 사람들은 변하지 않아.
난 모른다. 난 모른다. <laughs> 아, 노래, 그, 노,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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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가, 저, 저랑 지금 우결하고 계시는 스트리머분 노래예요. 장난으로 부르신 거고, 저거는. 자, 장난이 아닌가? 잘 모르겠어.
뭐든지 해줘.
오늘 푸제 이제 농샘 해가지고 같이 게임하기로 했는데, 아니, 자꾸 선홍님이 내기고 하재. 아, 왜 그러는 거야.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내기는, 그, 우리 좀, 그, <laughs> 자꾸 본인을 믿으래. 아니, 오빠 믿지. 믿는데, <laughs> 믿는데, 그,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laughs> 아, 끝까지 걱정 말래. 아니, 아는데. <laughs> 실력 아는데. <laughs> 넘어가요.
선홍님 몸에 제가 들어가고 푸린님 몸에 이샘님이 들어가죠?
예.
유미에서?
왜, 왜요? 왜 굳이 그렇게 해요?
재밌을 것 같은데?
처음 먹었습니다.
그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서로 가만히 있지 않을까?
그니까.
맞아. 힐도 안 주고 막 죽어주는 거 아니야?
어, 맞아. 그냥 갑자기 막 포탑으로 막 풀 써가지고 점.
그, 정- 그 정도면 일 대일이랑 다를 게
<laughs>
그니까, 그니까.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이샘님이 그걸 못한다며.
그니까. 그니까.
응.
그니까 차라리 저는 일 대일 한 거임.
그 레벨이 낮아서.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서로 안 때리게 바꿔서 들어가자는 거지.
아, 나 롤 못해가지고.
롤 개 잘한다는데 선홍님?
근데 선홍님이 못하긴 해.
누가 잘한대요?
요즘 실력이 다 죽었어.
저번에 이샘이랑 롤 하는데 내가 너무 못하니까 이샘이가 나한테 아, 좀 똑바로 좀 하라고.
농님 그 말하고요?
말하고 적당히 좀 하라고.
그치?
<laughs> 뭐라요?
그니까 내가 너무 못해가지고. 윷놀이 벌칙은 뭘로 하지? 이거 뭐 벌칙 할까요 말까요? 뭐 가볍 안 해요.
아니에요. 벌칙 아니에요.
아,
아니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이거 재미로 해요, 재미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벌칙.
<laughs> 알겠습니다. 아, 난 또 그냥 하면 재미없을까봐.
아, 쫄으셨네. 아이.
아, 그럼 배그 들어오시든가.
아, 배그는 쫄았어요, 저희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저도 윷놀이 쫄았어요.
네. 윷놀이는 근데 운빨 게임이잖아요.
어, 맞아.
아, 운도 실력이라고.
이거 아, 그런가?
네.
이게 뭐 그랬던가 윷놀이가?
넘어가요?
내기 걸자는 거죠?
응? 그럴까요?
지금 하신 말씀은 아니었어요? 한 입으로 두 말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 결혼 진결 걸게요.
아, 결혼 징결은 좀 그렇지.
아니 뭐 지금
맞아.
못할 거라 생각하세요?
<laughs> 그럼 그쪽이 지면은 징결을 하겠다. 결혼을 하겠다. 혼인신고서 도장 인증까지.
그거, 어, 그니까 인증까지 다 해야 돼?
그러면 저희한테 맞는 수준이면은 저희는 그럼 데이트하고 인증하겠습니다.
네. 뭘 데이트하고 있는?
아니죠. 이거 뭐.
아니에요?
아니야, 우리 너무 많이 가지 말자. 우리 좀 어느 정도, 어,
아, 너무 많이 갔지마? 아, 너무 많이 갔나?
음.
아, 그치.
정신 차려야지.
거의 뭐 똑같았지. 저쪽이랑.
넘어가요. 저 핑크색 머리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 네. 저 프리님 좋아하죠. <laughs>